안녕하세요. 핫핑이 너무 좋아 분홍색으로 염색까지 한 핫핑 리얼핏 새로운 플러스 사이즈 모델 만두입니다. 제 스펙은 키는 백칠십이고요. 몸무게는 팔십오 킬로그램에 상의 사이즈는 팔십팔, 하의는 투 엑스 라지를 입는 편이에요. 핫핑님들은 남자친구랑 데이트 가실 때 꾸꾸꾸랑 꾸안꾸 중에 무엇을 더 선호하시나요? 저도 정말 고민되는데요. 저랑 같이 고민 타파하실 분 go go!
우선 꾸꾸꾸 룩입니다. 나 오늘 좀 꾸몄다, 이성에게 잘 보이고 싶다 하기엔 원피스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슈가넬 원피스만 따로 보시면 이런 느낌. 소매 부분은 시스루 디자인으로 매력적인 실루엣이 연출되는 디자인입니다. 핫핑 메이드 상품인 만큼 시중에 흔히 보이는 디자인이 아니라서 더 마음에 들었어요. 바스트 부분부터 탄탄한 원단에 블랙 컬러로 배색 디자인이고요. 허리선을 살짝 잡아주어서 부해 보이지 않고 살짝 슬림해 보이기까지. 소매단 부분도 프릴 디테일로 하나하나 신경 써서 제작하였어요. 스커트 라인으로는 살짝 퍼지는 디자인이라서 체형 커버도 톡톡히 해주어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여기서 멈추기 아쉬워서 트위드 자켓까지 걸쳐서 꾸꾸꾸의 끝판왕으로 마무리. 핫핑 럽 라인은 백화점에도 판매하고 있는 제품으로 고급스러운 라인인데요. 럽 일이팔사 자켓은 블랙, 화이트 두 컬러 나오는데 저는 화이트 컬러로 입어주었어요. 체크 패턴이 고급스러워 보여서 하객룩으로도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어깨 패드를 과하지 않게 넣어주어 제가 입었을 때도 부하지 않고 핏이 정말 예뻤어요. 하트형 넥라인 디자인에 화려한 듯 차분한 무드라서 더 세련돼 보여요. 진주 버튼까지 세심하게 마무리해주어서 특별한 액세서리를 크게 하지 않아도 코디 완성! 그 다음은 꾸안꾸 룩입니다. 힘주진 않았지만 꾸민 듯 안 꾸민 듯 예쁘게 보이고 싶을 때, 갑자기 남자친구가 집 앞이야 하면서 전화 왔을 때 당황했지만 당황하지 않은 척, 다들 아시죠? 편안하면서 센스 있게 입기 좋은 코디예요. 일단 롱스커트라서 하체 커버를 싹 해주고요. 프리 사이즈지만 허리 밴딩이라 편한 건 끝났습니다. 편하면서 이쁘니까 꾸안꾸의 정석 아이템이에요. 과하지 않은 캉캉 디자인으로 러블리하면서 살랑거리는 핏으로 여리여리해 보여요. 화이트 컬러라서 어떤 상의든 코디하기 쉽고요. 저는 스트라이프 니트와 매치해보았어요. 소라 컬러라서 얼굴도 환해 보이고 산뜻해 보여요. 니트는 아무래도 소재가 부드러워야 자주 손이 가는데요. 로아 니트는 비스코스 함량이 높아서 부들부들한 터치감이에요. 가볍게 플랫 슈즈와 매치해주었더니 발랄해 보여요. 니트뿐만 아니라 맨투맨이랑 코디해도 정말 이쁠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꾸꾸꾸랑 꾸안꾸로 코디 보여드렸는데요. 핫핑님들은 어떤 게 더 이쁘신가요? 댓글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착장 그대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꾸꾸꾸랑 꾸안꾸 코디 너무 다 이뻐서 저 너무 고민돼요. 저와 같은 고민을 가지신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다음번엔 더 좋은 콘텐츠로 돌아올게요. 다음에 만나요. 핫핑 리얼핏 리얼핏 리얼핏.